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의 퍼시픽 파리세데스에 있는 미술관입니다. 두 개의 미술관이 있죠. 제이 폴 게티 미술관 중 하나, 게티 빌라입니다. 하나는 또 브렌트우드에 있는 게티 센터이죠. 조금 더 큽니다. 그곳은. 천구백칠십사 년 석유 재벌 제이 폴 게티가 자택 내에 미술관을 세우고 개인 소유의 미술품을 전시한 것이 미술관의 시초입니다. 방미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게티빌라 미술관이고요. 어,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들어와 있는 곳입니다. 가까운 곳에 있는데도 자주 못 오게 돼서 왜 그럴까 가끔은 생각해야 되는데 아마도 제가 미술관 쪽에 있는 그림들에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브렌트우드에 있는 게티 센터에 있는 소장품들을 이관하고요. 재건축에 들어가 이천육 년 일월에 재개관한 곳이 바로 이곳 게티 빌라입니다. 이천육 년 재개관 시 일반인에게 고대 그리스 및 로마 문화를 알리려는 목적으로 게티 센터에 있는 그리스와 로마 예술품을 집중적으로 이관하기도 했습니다. 예술품은 신별, 신화별로 전시되어 있으며 트로이 전쟁 등 주요 고대사의 관련된 예술품은 주제로 따로 전시되기도 했습니다. 석유 재벌인 제이 폴 게티가 자택 내에 있는 미술관을 또 이렇게, 아, 만들어 우리들에게 돌아가셨지만 오랜 역사 동안에 좋은 미술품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 많은 사람들이 이거 게티 미술관에 오면은 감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면 미국의 최고의 재벌이었던 록펠러, 석유 재벌이었죠. 그리고 철강왕 카네기, 두 사람도 엄청난 미국의 재산을 끌어 모아, 아, 많은 일들을 하기도 했지만 미국의 엄청난, 음, 재산을 축적하는데, 에, 좋은 일을 한 건 뭐고 또 안 된 일을 한 것은 무엇일까? 후에 후세들이 생각하는 것은 어디가 정답인지 사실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어, 게티 빌라에서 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소장품을 이렇게 후세가 보고 많은 것을 남기며 게티가 원했던 것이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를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재개관 이후 지속적으로 그리스와 이태리로부터 유물을 반환하라는 압력을 받고 있고요. 이천육 년에는 네 점의 전시물을 그리스에 반환하기로 약속을 한 데 이어 이천칠 년에는 사십 점의 유물을 이태리 정부에 반환하기로 하였다고 하네요. 정원에서 흐르는 이 분수대를 보니까 어, 이태리에 제가 갔을 때에 여러 곳을 방문하며 느꼈던 것들이 이곳에서 이태리 온 듯한 느낌을 받고 있는 것은 정말 잘 지은 어, 본인 제이 폴 게티가 원하는 그런 그림을 잘 연상해 줬다, 잘 만들었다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제부터 보이는 곳이 게티빌라의 메인입니다. 이곳 게티빌라는 게티가 살아있을 때 천구백칠십사 년 말리부의 로만식 빌라를 지어 개인 집에 개관한 미술관으로 처음에 갤러리에 이어 두 번째 미술관인 셈입니다. 게티빌라는 칠십구 년에 베스비우스 화산 폭발로 묻혀진 집, 이탈리아의 허큘레니움의 파피리의 집을 모델로 하여 지어졌는데요. 미발굴된 부분은 폼페이 등 다른 로마 도시들의 디테일들을 모델로 하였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게티 센터가 개관하면서 renovation을 하여 폐쇄하였다가 이천육 년에 신과 여신, 트로이 전쟁과 이야기 같은 테마로 고대 그리스, 로마 그리고 에트루리아의 조각 전시를 개최하면서 재개관하였습니다. 사만 사천 점의 작품을 소장하고 있는 게티빌라는 약 천이백여 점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분수대에서 들리는 소리와 그리고 조각 모습을 보니 문득 이태리 로마뿐이 아니고 베니스를 거쳐 밀라노 할 거 없이 가봤었는데 특히나 첫 번째로 갔던 폼페이가 생각이 납니다. 내용에도 봤듯이 폼페이의 감각적인 미술, 어, 그때 당시에 가이드가 설명한 것으로는 정말 어마어마한 오래전에 하수구가 만들어져 있고 결국 친척과 친척들이 성관계를 맺고 그리고 그것에 술과 여자, 마약 할 거 없이 결국 벌을 받아서 전부 망하는 그런 음, 스토리를 들었을 때 어, 정말 아쉽다 하는 생각이 가졌습니다. 오래전에 정말 서기 몇 년 전에 그런 이태리의 폼페이가 그런 것을 미리 만들어서 하수구를 만들어 집을 만들어 이렇게 식사를 하는 곳을 만들어 이런 것들을 보고 디자인이 어마어마한 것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제 나이가 스물네 살이었던 것 같습니다. 미술에 대한 조예라든가 박물관에 대한 조예들이 많지는 않지만 많이 다니면서 보고 경험한 것으로 느꼈을 때 이것 게티빌라는 정말 대단한 아름다움과 그리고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계속해서 이어져 왔으므로 보시는 것과 같이 완전 한 폭의 그림과 같은 그런 미술관이라기보다는 엄청나게 티비에서 보는 큰 멋진 집을 보는 듯한, 예술의 집을 보는 듯한 그런 아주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곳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냥 가만히 생각해봐도 장폴 게티는 왜 이렇게 이탈리안 고대 문화 그리고 그리스 문화에 대한 것을 알리려고 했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가져보기도 합니다. 들어가서 본 내용으로는 그런 것은 없지만 그래도 이 작품을 봤을 적에 저 또한 프랑스, 이태리, 독일, 영국 뭐 이런 곳을 다 돌아다니며 잘 이해하고 알 수는 없는 어린 시절에 보았지만은 그곳에 뿌리 박혀 있는 이태리가 가장 메시지를 주는 그 조상들의 문화가 어찌 보면은 다른 유럽의 나라보다도 훨씬 멋지고 그리고 그 나라의 조상들이 주는 메시지가 대단히 컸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런 것들을 이곳에 심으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혼자 가져봅니다. 여러분, 비슷하게 모양을 해놨지만 로마의 휴일에 오드리 헵번 돌아가셨죠. 어렸을 때부터 참 많이 봤던 영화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또 그 안에 동전을 넣고 소원을 빌었던 그런 장면의 모습들을 다 이렇게 예술적인 조각으로 표현해 놨습니다. 너무 값지고요. 특별히 이태리를 안 가더라도 여러분들이 영화에서 한 번 정도는 봤을 그런 모습들을 돈을 집어넣고 내 소원을 빌고 그리고 손을 넣었을 때 손이 들어간 후에 이렇게 하고 나와서 손이 다 잘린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그레고리 펙 그리고 오드리 헵번의 옛 흑백 영화가 생각이 납니다. 모든 분들이 이곳에 와서 아마도 한 번 정도는 그 흑백 영화 로마의 휴일을 생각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미라기보다는 게티빌라는 우리에게, 글쎄 저에게 주는 것은 미국의 가장 재벌이었던 카네기, 철강왕이었죠. 그리고 록펠러, 석유왕, 그리고 역시 석유로 큰 돈을 번 게티가 우리에게 유산으로 남기고 간 미국의 이 엄청난 그림들, 자산이죠. 를 비롯해 오랫동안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이곳을 계속 전 세계 사람들이 드나들고 있다라는 것. 이 세 재벌 중에 누가 가장 훌륭한 일을 했을까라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다 서로가 생각이 틀리겠지만 저는 이렇게 문화, 예술적인 것에 기부를 하고 떠난 게티가 가장 성공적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가져보고요. 여러분들은 오늘의 삼 대 재벌인 장폴 게티, 그리고 철강왕 카네기, 그리고 록펠러, 석유 재벌이었던 세 사람 중에 남긴 유산이 현재까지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가장 많이 남겼을까 하는 것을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또 다른 곳에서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